네, 우리나라 청소년의 15% 정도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중독 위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층이 낮으면 낮을수록 스마트폰에 중독되기 쉬워 폐해도 늘고 있습니다.
학업이나 대인관계에 지장을 줄 정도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 빠져 지내고 안 쓸 때는 불안 등 금단 증상을 겪는 경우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이 시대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갈 주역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스마트폰 중독, 물질 만능주의, 외모지상주의 등 그릇된 가치관을 따라 살도록 유혹받고 있습니다.
게임이나 아니면 유튜브를 찾아서 동영상을 봐요. 일단 친구들하고 의사소통을 할 수 없으니까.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맨날 싸우기만 했으니까 저는 많이 하는 걸 몰랐죠.
이러한 혼란한 시대 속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동안교회는 전국 어린이 청소년 중보기도 훈련 컨퍼런스를 통해 어두운 시대에 빛이 되는 영적인 지혜를 얻고 하나님 나라로 세상을 변화시켜갈 다음 세대의 리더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더 기도를 되게 더 잘 알게 되고 어른 기도 때 통성으로만 하던 기도를 여기서 하니까 너무 뜻깊었던 것 같아요.
다른 나라의 문제점도 알게 돼서 다른 나라를 위해 기도도 하게 되고, 가족들과 친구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다면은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오게끔 중보기도를 하는 거를 느꼈으니까.
다윗의 전신갑주를 입은 것 같고 기도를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어요.
학생들은 중보기도 훈련을 통해 기도에 대한 정확한 개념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기도의 자세를 배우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형식적인 기도만 많이 했는데 중보기도 학교를 통해서 제가 하나님께 더 오랜, 오랜 시간 동안 진심을 담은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해봤자 변화가 되겠냐 하는 생각으로 그냥 대충대충 기도하고 넘겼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 기도가 큰 변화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10회를 맞는 전국 어린이 청소년 중보기도 훈련 컨퍼런스는 말씀에 기초한 중보기도의 성경적 모델과 실제적인 운영, 적용 활동에 대해 배우며 각 영역별 워크숍을 통해 교역자와 교사들이 중보기도 학교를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중보기도 컨퍼런스를 이제 참여하면서 언제 한번 꼭 기회가 되면 꼭 해봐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안중앙교회로 부임하면서 이곳에서 이제 교육부를 맡게 되었고, 중보기도 학교를 하고 나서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아이의 기도가 전보다 더 내용이 깊어지고 더 풍성해졌다고 하시면서 감사하다는 이제 그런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
여러 해 동안 축적된 노하우로 중보기도 훈련을 쉽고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으며 특히 올해 새롭게 전면 개정된 가이드를 통해 중보기도 훈련을 더욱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이제 전체 그 말씀을 들으면서 새롭게 열정도 생기고 가슴에 뭔가 이렇게 번뜻하는 것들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좀 그동안에 좀 침체되어 있었던 그런 모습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우리 아이들에 대한 다음 세대에 대한 말씀과 기도에 대해 다시 한번 중요성을 깨달아서 굉장히 기대하면서 들었고 또 기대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너무나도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나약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많이 세울 수 있고 좀 하나님의 강한 군사로 키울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있다가 이런 중보기도 컨퍼런스를 알게 되는데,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중보기도하면서 정말 그 아이들을 강한 영적 군사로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해갖고 바로 적용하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중보기도는 이 시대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기 위해 그리스도인이 꼭 감당해야 할 중요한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기도자로 성장시킬 제10회 어린이 청소년 중보기도 컨퍼런스, 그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